저희 가정에 월드컵은 정말 커다란 기쁨을 가져준 행사였습니다.
저희가 2000년 2월에 결혼하고 아이가 한 두 번 정도 유산을 하는 이렇게 좀 막 아픔이 좀 많았었죠.
그런데 2002년 이탈리아전 때 안정환 선수가 골든골을 넣은 그날 저희 다현이가 생겨났습니다.
정말 그때 그 느꼈던 감동과 그 희열과 지금도 막 닭살이 돋고 있는데요. 다현이 볼 때마다 월드컵 생각이 나고 특히 안정환 선수 보면은 다현이의 아빠 같은 느낌?
힘껏 안아줄게 널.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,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. 힘껏 안아줄게 널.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.